네, 안녕하세요. 제가 그 라면이나 빙수나 그런 걸 만들 컵을 만, 아, 빙수에는 컵을 못 넣고요. 컵에 빙수를 못 넣고요. 주스나 그런 걸 넣으려고 컵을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컵을 만드는 준비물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작업판을 필수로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작업판을 이거 할 때 할 수 있고, 네, 먼저 천사점토, 그리고 이 끝이 이렇게 둥그런 형광펜이나 뭐 볼펜 그 끝부분이 이런 끝부분이 이렇게 둥글게 된 거하고, 그리고 밀 때 이거 컵을 만들 때 이를 밀어서 하실 수 있어요. 하는데요. 하고 또 자기가 원하는 연두색, 제가 연두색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저번에 접지 만들 때 오늘 접시를 만들었지만 이 연두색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연두색이 예뻐가지고 이걸 사용하고 있어요. 네, 이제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미리 염색한 것이 있어서요. 이게 하얀색이 보여도 되고 안 보여도 돼요. 그래서 이거 여러분 마음이시니 저는 약간 흰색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놓고 민 다음에 너무 얇게는 밀지 마세요. 어차피 이거 컵에 만들 거여서. 네, 그리고 제가요 하나 준비한 게 있는데요. 이게 너무 길잖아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하면서 휘 눌러서 되고, 이런 거 나무는 되도록 조심하시는 게 나아요. 이게 너무 달라붙어요.
자, 이거를 먼저 밀대로 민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줘요. 오므려서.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다듬어주고, 그리고 여기 부분으로 이것도 제가 달려라 치킨님 출처해서 했는데요. 저는 그 접시 만들었던 출처를 안 밝혔잖아요. 그 출처는 달려라 치킨님에서 했어요. 제가 진짜 달려라 치킨님 팬이어서 달려라 치킨님 얘기만 하는데요. 완전 팬이에요. 완전 잘 보고 있어요. 근데요, 달려라 치킨님이 이게 미니어처를 많이 완전 재밌는 거를 해주셨으면 해요. 제가 미니어처를 완전 좋아하거든요. 네, 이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데는 이렇게 손으로 하면서 밖에 너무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나요. 어떤 아저씨가 술 취했나봐요. 거의 가끔씩 밤마다 이런 소리가 들리거든요. 네. 이렇게 얘는 거의 컵이 아니고 빙수를 담는 접시 같아요. 네. 그래서 다시 네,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이런 컵이 됐습니다. 근데 컵이 아닌 빙수 담는 그릇 같네요. 그러면 그릇으로 바뀌겠습니다. 그릇이 완성됐습니다. 네, 이것으로 그릇 만드는 법을 마치겠습니다. 안녕.